자, 피자를 사왔는데요. 갑자기 궁금해져가지고요.
뻥, 뚜, 뻥, 빠라밤,
음, 음, 잘했어.
뭐가?
영상 찍을 건데. 너 나왔어. 자, 우리가 보통 먹는, 이제 대중적으로 먹는 핫소스하고, 근데 와사비도 어울릴 것 같다는 느낌이 있어요. 그래가지고 요 세 가지 중에 어느 게 제일 잘 어울리는지 한번 비교해 보려고요. 알겠죠? 자, 일단은 맥주를 한 잔. 이제 우리가 흔히 먹는 칠리 소스. 뭐 이거야 뭐 두말할 필요도 없이 맛있겠죠. 뭐. 음, 확실히 맛있군. 음, 예전에 잘 먹는 거야. 맛있다?
아빠 부동산한테 전화 왔어.
응?
부동산에 전화 왔어.
부동산? 응, 나도. 자, 음. 네, 두 번째. 자, 와사비. 이게 소고기도 많이 찍어 먹잖아, 이게. 니네 와사비 소고기에다가 많이 먹는 거 알 봤지?
아니,
배 먹을 때만 먹는 게.
너무 많은가?
좀 많아.
아, 어쨌든 소고기, 소고기에다가 돼지고기 먹을 때도 그렇고 와사비 넣어서 먹으면 맛있거든. 피자에도 맛있을 것 같아. 자, 다시 한번. 아, 야, 이거 괜찮은데? 야, 얘들아.
응,
응,
야, 이거 괜찮다?
응,
응.
안 매워. 안 매운데 그 향긋해, 되게. 진짜.
응. 나 한국 소스 별로야.
향긋해서 별로야?
응,
맛있어서 별로라는 말하고 똑같네?
응. 전혀 달라.
여기다가 짜줄 테니까 조금 찍어서 먹어봐. 같이 어우러지나. 진짜야.
새똥 같아.
먹어보지도 않고, 이 새끼야. 진짜.
와사비가 싫어, 그냥.
진짜라니까. 야, 씨, 그 찍은 거냐? 아. 자, 그럼 마지막으로 자, 그럼 마지막으로 고추, 고추에 쌈장 찍어서. 아유, 딱 먹고 쌈장. 음, 제 입맛에는요, 음, 와사비,
와사바.
와사비 다음에 고추가 잘 어울리고, 그 다음에 핫소스. 보통 우리가 핫소스를 피자에다 제일 많이 뿌려 먹는데, 아, 이거보다는 와사비하고 고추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다. 와, 여러분들도 한번 그렇게 드셔보십시오. 고맙습니다.